가을은 역시 대하철이죠. 새우를 먹으러 지하철 8호선 가락시장역 2번 출구에 갔습니다. 가락시장 건너편엔 롯데마트도 있었군요. 송파구는 참 살기 좋을 것 같아요. 가락몰 간판 뒤로 시장 상인을 상징하는 듯한 멋진 조형물이 보이네요. 야간에 이렇게 조명을 켜놓으니 기존 시장 이미지와는 다르네요. 어렸을 적 가락시장과는 완전히 다른 현대적 건축물이었습니다. 길 건너에는 유흥업소들이 보입니다. 시푸드로 저녁을 먹고 맥주 한잔 하기 좋게 펍도 보이네요. 지하 1층은 성큰가든식으로 탁 트인 광장 느낌이고요. 여러 식당들이 있었어요. 화장실은 펍 옆에 있는 입구로 들어오시면 찾으실 수 있어요. 저희는 영흥수산의 새우를 먹기로 했어요. 생물을 직접 보니 신선도를 믿을 수 있겠더라고요. 박달대게, 활꽃게, 활새우 등 다양한 해물들이 있었어요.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온다는 가을 전어가 싱싱하게 살아있네요. 규모가 크진 않았지만 해물 종류가 다양하고 알차게 있었어요. 위층으로 가면 골랐던 해물을 조리해줍니다. 상차림비는 인당 5,000원, 찜조리비 키로당 7,000원이었어요. 그래서 해물 구입비 제외하고도 20,500원이 들었습니다. 다음에는 seafood 레스토랑을 가지 이곳은 재방문 안 할 듯 합니다.